하나님께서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 모든 찬양과 또 이 모든 어, 기쁨을 다 받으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을 이, 어, 이 시간 또 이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기사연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이 집회를 위하여서 이렇게 자리를 배설한 우리 기쁨의 교회를 또한 큰 기쁨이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임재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제목은 무지개 언약으로 제목을 정하여 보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노아의 홍수 대심판에서 어, 노아가 하나님을 위하여서 어, 그 감사 제단을 쌓고 또 번제로 짐승과 새들을 올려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향기를 금양하시고 다시는 물로서 전 인류를 심판하지 아니하시겠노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창세기 구 장의 어, 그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아들들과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그러니까 땅 위에 있는 모든 짐승들에게까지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다시는 모든 어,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침몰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고 언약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증거는 이것이라. 십삼 절에 구 장 십삼 절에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의 세상과의 언약의 정, 증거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번성할 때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보셨습니다. 내려다보시니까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찬 것입니다. 그 마음의 모든 생각이 태어날 때부터 그 생각이 계획이 다 악한 것뿐인 것을 보시고 한탄을 하신 것입니다. 폐괴하고 강포가 충만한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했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셔 계시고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이 임재가 다 있도록 이렇게 자연과 모든 삼라만상을 통하여서 알 수 있도록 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 인간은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였다. 이것이 즉 폐괴하고 강포가 충만한지라 이렇게 어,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하신 것입니다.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이렇게 하여 어, 노아의 대 어, 홍수 심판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코로 코로 기시가는 모든 것들은 다 죽었습니다. 아마도 학자들의 말로 인하, 어, 하면 그 당시에 아마 인구가 한 육십억 넘지 않았나 이렇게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볼 때에 이렇게 기록된 그 부분만 생각하면 안 되고 그 위에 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부분은 한 단면, 한 부분 어, 일, 어, 인 것입니다. 아마 우리도 그때 태어났으면 우리도 다 뭐 살아났을까요? 어, 어, 하나님께서 왜 인간들에게 그 무지개 언약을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 무지개에 대한 말씀이 우리 성경에 여러 군데가 나옵니다. 에스겔 일 장 이십팔 절에 그 무지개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면 광채의 모양은 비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곧 엎드려 그 말씀하시는 자의 음성을 들으니라. 여기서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이 나옵니다. 이 말씀 속에서 무지개는 곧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계시록 사 장 삼 절에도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 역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표현입니다. 무지개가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설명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 하늘나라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너무나 아름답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단어로서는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홍보석, 녹보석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계시록 십 장 일 절에 또 나옵니다. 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역시 힘센 다른 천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어릴 때 우리가 비온 뒤에 동네에 나가면 커다란 활 모양의 이런 무지개가 이렇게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이가 들고 난 뒤에 도시에 사니까 무지개를 볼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어릴 때 무지개 기억하시죠? 무지개는 활 모양입니다. 이렇게 활 모양. 활은 히브리어로 케세트라고 합니다. 그 영어로는 레인보우라고 합니다. 이 어, 무지개, 고대 사회에서는 이 활, 활을 이렇게 쏘면은 그 아, 사람이 아무리 빨리 달리고 가, 어, 달, 어, 달려도 그 화살을 어, 피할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빠르고 그 사람을 죽이는 데는 최고의 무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들을 다 물러서 죽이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시는 물러서 다 죽이지 않으시겠다고 언약을 하면서 이 무지개를 증거로 주셨습니다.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그 무섭고 어마어마한 홍수로서 두 번 다시는 인류를 멸하지 않으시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후로는 인간이 범죄하면 그 활로서 나를 죽일 것이다. 그 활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는 그 활을 쏘면 그 활이 어디로 가, 향합니까? 하늘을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즉 어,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이제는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악하기 때문에 죄를 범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단절된 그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를 보냄으로써 그 대속의 죄를 예수님께서 대신하시고 모든 죄와 허물을 어, 대, 대속해 주신 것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무지개 언약은 그 홍수에 대한 두려움, 트라우마가 있는 모든 세대에게 주신 보존의 언약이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인류의 구원자로서 보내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예표는 첫 번째, 무지개 언약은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인 것입니다. 홍수를 경험한 노아와 그 자녀들은 홍수에 대한 그 두려움과 공포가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만 쳐다보아도 그 구름만 보아도 그 마음속에 그 두려움이 남아 있습니다. 저도 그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홍수를 한번 경험을 했습니다. 저도 뒤늦게 뒤늦게 그때 비가 아주 많이 왔습니다. 뭐 며칠 온 것도 아니었어요. 그 며칠 온 거는 조금씩 왔는데 그 하룻밤 그날 밤에 그냥 그 한 시간 두 시간 뭐 그 사이에 엄청나게 물벼락을 그냥 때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물이 그냥 집 안으로 들어온 것도 모르고 제가 잠깐 잠이 들었는데 제 팔에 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떴는데 방 안에 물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있는 방이 그 반지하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누워있는데 팔에 물이 있는 거예요. 이게 뭐지? 이러고 눈을 떴는데 이미 그 부엌이랑 밖 이미 물이 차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놀래갖고 그냥 뛰쳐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이미 그 바깥에도 물이 제 무릎까지 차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 물을 보니까 사람이 멘붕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 이 정신이란 것이 그냥 그 순간에 이렇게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그 트라우마가 있다는 거죠. 그, 그, 이 홍수를 겪은 사람들은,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이러한 불안과 두려움의 인생에게 하나님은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지개 언약인 것입니다. 창세기 구 장 십오 절에 내가 나와 너희와 및 혈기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혈기 있는 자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는 말씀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고 사랑하시겠다, 보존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셨습니다. 두 번째 무지개 언약은 성도의 구원에 대한 확실한 어, 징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십육 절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징표로서 무지개를 주셨습니다. 이 이상 확실한 보증이 어디 있겠나 싶습니다. 이 언약이 바로 구체화되고 확실하게 나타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보내심인 것입니다. 언약의 징표인 무지개가 홍수를 막고 있듯이 믿는 우리가 멸망받지 않을 확실한 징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무지개를 주시고 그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흘리게 하심으로 성도의 구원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아멘. 요한 십 장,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구원에 대한 확신과 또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 된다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보호에 대한 기쁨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우리는 결단코 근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불확실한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변화무쌍한 이 시대에서 우리는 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이 언약으로 어, 이 언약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언약의 무지개를 가지고 있는 한 우리의 미래는 확실한 것입니다. 동시에 이 무지개는 모든 의심에 대한 확증이며 모든 죄에 대한 용서이며 모든 미래에 대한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무지개 언약에 대하여서 말씀을 상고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어, 하늘나라 시민권자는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어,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이 땅을 어, 권세 있게 또 강하고 담대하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쳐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무지개 언약, 어, 영원토록 주님께서 우리의 어, 구원자가 되셨고 그 주님의 그 피 묻은 어, 십자가 보혈의 공로에 의지하여서 날마다 전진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와 능력과 권세를 덧입혀 주셔서 어, 세상을 담대하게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어, 하나님의 귀한 종들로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렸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